매주 KB국민은행의 새로운 소식을 만날 수 있는 리브 뉴스룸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첫 소식 뚜루루루 소개해 뚜루루루 함께해요. 신규 가입하면 기부금이 생긴다? 소상공인과 취약계층 청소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더블 희망 프로젝트 코로나19 극복기원 기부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코로나19 극복기원 기부 챌린지는요, 사업자 응원통장 신규 가입 시 계좌당 3,000원을 은행이 매칭 기부해 기부금을 조성하는데요. 총 3억 원의 기부금을 조성해 학교 앞 문방구에서 학용품을, 지역 요식업체에서 도시락을 구매하는 방식으로 전국 540개 영세 소상공인의 물품을 구매하고 13,500여 명의 취약계층 청소년에게 구입한 물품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지역 경제도 살리고 취약계층 청소년도 돕고 일석이조 기부 챌린지 우리 같이 해봐요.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원하는 꿈을 찾을 수 있도록 KB국민은행이 조력자로 함께합니다. 언택트 교육이 확산되면서 진로와 직업 수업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동영상 제작을 지원한 건데요. KB국민은행이 지원하고 교육부, 전국진로진학상담교사협의회 소속 선생님들이 합심해서 만든 이 영상은요, 원격 수업 플랫폼에 업로드돼 전국의 중고등학교 진로 전담교사가 온라인 수업 시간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직업을 접할 수 있고 선생님은 수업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새로운 환경에서 학습에 전념하는 학생들과 선생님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겠죠? 지금은 언택트 시대! 은퇴 자산관리도 이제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다고요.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이자 최근 떠오르고 있는 소비자와 직원이 만나지 않는 비접촉성의 새로운 소비 성향인 언택트 트렌드에 맞춰 KB골든라이프 50 플러스 은퇴자산관리 세미나가 KB국민은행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생방송으로 진행됐습니다. 박원갑 KB국민은행 WM스타자문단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과 함께 코로나19 이후 부동산 시장 전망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세미나는 사전 질의, 실시간 채팅 등 400여 건의 질문이 몰리면서 아주 아주 뜨거운 반응을 불러 모았는데요. 이곳저곳 찾아다니지 않아도 집안에서 편하게 하는 은퇴 자산관리. 똑똑한 자산관리의 시작! 이제 KB국민은행과 함께 언택트로 만나보세요.